성명서 낭독하겠습니다. 성명서. 슬프다 무너져가는 장신대여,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라. 슬프다 범죄한 나라요, 허물진 백성이요, 행악의 종자요, 행위가 부패한 자식이로다. 그들이 여호와를 버리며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를 만유리 여겨 멀리하고 흘러 물러갔도다. 이사야 1장 4절 말씀입니다. 그동안 장로회 신학대학교 이하 장신대라고 하겠습니다. 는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존중하면서 한국의 상황을 복음적으로 진단하면서 화해와 일치를 이루는 신학교로 자리매김이 되어 왔으며, 한국교회와 대한민국의 중심으로 아시아의 영혼이 되어 왔다. 그러나 지금의 장신대는 그 좋은 전통과 명성을 잃어버렸고, 성평등 및 사회주의, 서개가 끼었어요. 성평등 및 사회주의 사상 척결에 대하여 확실한 의지를 천명하지 아니하므로 한국교회와 주의 종들을 무너지게 만들고 있으니 어찌 애통하지 않으며 슬퍼하지 않을 수 있겠는가? 105회 총회에서 보여준 장신대에 대한 총회의 엄중한 책망에도 불구하고 동성애는 죄이지만 동성애자를 혐오하거나 배제해서는 아니 된다 라고 2019년 8월 27일 장신대 교수평의회에서 김운용 회장의 이름으로 발표된 이 논리를 가지고 성경과 본교단의 헌법과 건국이념과 학문과 정반대의 입장에서 무지개 사건을 처리함으로 장신대의 명예가 추락될 뿐 아니라 그 피해는 이루 말로 다 할 수 없다. 일례로 장신대 총장 직무대행이었던 김운용 교수는 2021년 2월에 거행된 장신대 제114회 학위 수여식에서 동성애 지지 옹호로 학교의 면학 분위기를 해치고 장신대는 무지개 신학교라는 낙인에 지대한 영향을 끼쳤던 고미엑스에게 졸업장을 수여하였고, 또 김운용 교수는 장신대 총장 서리로 추천된 이후인 2021년 6월 28일 3년 전 장신대 채플의 무지개 깃발로 징계를 받고 동부지법에 의해 절차상 징계 무효로 신대원에 복학한 학생이 총회장과 총회 사무총장과 총회 신학교육부장과 총회 실행위원들이 입회한 중 줌 수련회 2021년 6월 신대원 통합수련회에서 버젓이 동성애 배경화면을 띄워 동성애를 옹호하는 기가 막힌 상황을 또다시 연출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신대 원장과 총회 직무, 총장 직무대행 재직때와 마찬가지로 수수방관하며 아무런 조치를, 학생 지도를 취하지 않고 있다. 이것은 직무 태만이고 학생의 눈치를 보는 것이며, 따라서 그의 신대 원장과 총장 직무대행 시절의 학사 일정과 학생 지도를 볼 때 만약 106회 총회에서 총장으로 인준을 받아도 장신대 장신대 학훈처럼 경건과 학문을 바탕으로 하나님 중심의 학사 행정이 아닌 지금과 같은 학생들에게 끌려가는 인간 중심의 학사 행정을 펼 것이 편학관야하다고 볼 수 있을 것이다. 그러므로 이런 자에게 어떻게 선지동산인 장로회 신학대학교를 맡길 수 있단 말인가? 그리고 이러한 상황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 장신대 이사회는 지난해 총회의 엄한 꾸중에 따라 책임을 져야 할 당사자 김운용 장신대 총장 직무대행을 장신대 총장 서리로 선임한 것은 105회 총회와 총대들을 능멸한 것이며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는 일이라고 하지 아니할 수 없다. 이에 우리는 이사야의 슬픔과 예레미야의 애통한 마음으로 장신대가 한국교회를 살리고 나라를 지키고 다음 세대를 일으키는 선지동산으로 거듭나게 되기를 촉구하며 다음과 같이 천명하는 바이다.